대리석 바닥 위에 펼쳐진 붉은 카페트, 고가의 가구들, 천장을 장식한 샹들리에. 창고 안에는 아사드 대통령이 과거 방문객들로부터 받은 것으로 보이는 선물들이 천장까지 쌓여 있습니다. 러시아로 망명한 이후 개방된 대통령궁의 모습은 그동안의 호화로운 생활을 짐작케 합니다. 아사드가 버리고 간 개인 저택 역시 고가의 자동차들이 즐비해 있는 등 사치스러운 생활의 흔적을 엿보게 합니다. 미국 국무부 자료에 따르면 아사드 가문의 순자산은 약 3조 원 규모로 추산되는데 시리아 국민의 약 70%는 빈곤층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군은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아사드 대통령의 아버지 하페즈 아사드의 무덤을 불태우며 지난 53년간 이어진 독재 정권에 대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قبر المقبور المجرم الطاغوت الدكتاتور حافظ الأسد لعنه الله. الله أكبر ولله الحمد. المجاهدون الآن يحرقون ضريحه الكلب.
과거 화학무기로 반정부 시위대를 진압했던 아사드 대통령은 군과 경찰 등을 동원해 조직적인 고문도 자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사드 정권이 인권 침해 범죄를 저질렀다는 증거도 속속 발견되고 있습니다.